전북 남원 지역에서 식중독 의심 증세를 보인 학생과 교직원이 1,000여 명 넘게 발생했습니다. 조사 결과 이들 학교에 납품된 김치에서 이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남원시에서는 명확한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역학조사를 추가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남원 지역의 학교에서 발생한 식중독 의심 환자가 1,000여 명을 넘겼습니다. 이들 학교에서는 지난 2일 오후부터 학생과 교직원들이 구토와 발열, 설사, 복통 등의 식중독 의심 증세를 보였습니다. 식중독 의심 환자는 지난 3일 153명에서 나흘 만에 1,032명으로 폭증했습니다. 의심 환자가 발생한 학교 수도 15곳에서 24곳으로 늘었습니다. 조사 결과 식중독이 발생한 학교에서 공통으로 납품받은 일부 김치에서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원시는 해당 업체의 모든 제품에 대해 잠정적으로 유통과 판매 중단 조치를 내렸습니다. 해당 김치 업체에서는 시중에 풀린 제품에 대한 회수도 진행 중입니다. 식중독 의심 환자가 발생한 학교에서는 급식을 잠정 중단하고 단축 수업을 하거나 대체식을 제공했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학교 재량으로 급식을 재개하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조리 담당자들 유증상자가 없으시면 이제 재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자의 학교 재량에 맡겨가지고.
노로바이러스는 식중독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로 평균적으로 12시간에서 48시간의 잠복기를 거친 뒤 구토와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식품이나 음료를 섭취하거나 사람을 통해 전염되기도 하는데 소량의 바이러스만으로도 감염될 수 있을 정도로 전염성이 높습니다. 남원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명확한 원인을 밝히기 위해 역학조사를 추가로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